요거 바닥 30개 한번 돌리고 갈게요. 요런 종류 게임들은 gamble인데도 max가 보통 5000배입니다. 요것도 그렇고 토르도 그렇고 저 물고기 나오는 거죠 뭐냐 럭키 피싱도 그렇고. 예전에 나온 거는 거의 다 5000배고 뭐 그 뒤에 나온 것들 멀린이나 뭐 건담 요런 것들이 높지. 4만배도 있고 만배도 있고. 자, 요거 바닥을 돌리고 시작할게요. 갑시다. 맞죠? 옛날에는 max가 대부분 5000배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뭐 만배 이상 2만배 4만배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5000배가 좀 작게 보이기도 하죠. 예전에는 대부분 5000배였는데. 어이, 바닥 좋네. 슬롯 하시다가 익스트림 빠졌다고요? 아, 익스트림 무섭지. 익스트림 무섭지. 오, 골대. 오, 이제 바닥에 걸었습니다. 오, 나이스 진입! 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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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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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18, 18, 18, 18, 18 스핀. 자, 7천만인데 이거 비싼 겁니다. 70만원 수지. 갑시다. 어우, 오늘 좋다. 시작은 좋네, 시작은. 항상. 오, 자, 시작부터 골대 나왔고요. 우와, 먹어! 시작부터 15만원 먹고 갑니다. 와, 배당이 없는데 존나 세네. 운명. 그래, 오늘 사감 시작. 사감 시작. 자, 시작부터 89만 6천원 먹고 시작합니다. 배당이, 씨, 없는데 이 정도면은, 만약에 10배였으면은 900이었다는 소리잖아. 자, 1열에 10. 메시요? 메시가 아니라 빨간 게 제일 비싼 거 아닌가? 깜디? 깜디가 제일 비싼 걸로 아는데요? 아, 아니네. 아, 메시가 제일 비싸네. <laughs> 아, 메시랑 진짜 비싸게 생겼네요. 아, 저는 웬만하면 슬롯에는 색깔이 빨가면 제일 비싼 줄 알았어요. 보통 빨간 게 제일 비싸더라고요.
자, 메시 가자. 메시 다음에 두 번째가 울산 현대야. 야, 이거 한 번 주고 없나? 자, 일단 100만원 돌파했고요. 연타발이 좋다. 아, 골대 한 번만 더 갑시다. 메시가 아니라 하석주 같은데요. 메시가 이거 하석주 같은데. 오, 이것도 크네. 얼쑤 얼쑤 배당 잘 올렸습니다. 와, 연타발이 오졌다 이번 판에. 자, 7판 남았거든요. 75, 35 max면 3500이네. 자, 골대 골대. 우리 병지 형님 나와야 된다. 4판 남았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최고의 골키퍼는 누굽니까? 김병지, 이운재, 뭐 정성룡, 또 누구 있지? <laughs> 뭐 이거 많잖아요. 1 최고의 골키퍼가 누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자, 2열의 제이. 오, 제이 터집니다. 오, 제이! 잠깐만요. 자, 5열의 제이가 나온다면은, 와! 280. 와, 두 발 남았습니다. 와우. 와, 골대 한번 스치키면 이거 막 골로 간다, 이거는 이제. 골대 한 방이면. 영어떼기 골대라도 좋아요. 아, 24배까지 올렸는데. 오자마자 구매 없이 바닥 진입으로 300 먹었습니다. 19층 왔고. 야, 바닥 왜 이래 좋냐? 하우스행님이 생각하는 최고의 골키퍼는 조현우요? 아, 조현우가 잘하긴 하지. 자, 19층 65,000원까지만 바닥 한번 돌려봅시다. <laughs> 또 줄 줄 아나, 이거. 자, 그 다음 게임이 파포죠, 파포. 한 번 더 걸려보라. 아, 왜 잘 먹으면 또 하고 싶다니까, 사람이. 아이씨, 까비. 여기까지 합시다. 잘 먹고 갈게요. 구매 없이 300만원 챙겨가네요.